안녕하세요. 책사랑 오죽헌입니다. 법화경 방편품 수량품 강의, 수량품 강의 354쪽부터입니다. 저자는 Ikeda Daisaku, 펴낸 곳은 화강출판사입니다. 본문 읽어드리겠습니다. 기제자중, 불실심자, 견차양약, 색향구호, 즉편복지, 병진제유, 여실심자, 견기불해, 수역환희문신, 구색치병, 연여기약, 이불긍복, 소이자하 도끼심입, 실본심고, 어차호색향약, 이위불미. 그 모든 자식 중에서 마음을 잃지 않은 자는 이 양약의 색향 모두 좋은 것을 보고 바로 마셨더니 병이 모두 나았느니라. 마음을 잃은 자는 그 아버지가 오신 것을 보고 또 환희하여 문신하고 병을 고쳐주기를 원하지만 그 약을 주어도 굳이 먹으려고 하지 않았느니라. 그 까닭은 무엇인가? 독기가 깊이 들어가서 본심을 잃어버린 고로 이 좋은 색향이 있는 약을 보고도 좋지 않다고 생각했느니라. 통해 의사가 자식 중에서 마음을 잃지 않은 자는 이 약의 색과 향이 좋은 것을 알고 바로 먹으니 병이 모두 나았다. 마음을 잃은 다른 자식들은 아버지가 오자 기뻐하고 병을 치료해달라고 청했다. 그러나 그 자식들은 결코 약을 먹지 않았다. 독기가 깊이 들어가서 본심을 잃었기 때문에 이 훌륭한 색과 향이 있는 약을 맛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강의, 사람은 모두 행복해지기를 원한다. 또 누구나 서로 사이좋게 지내고 싶다고 생각한다. 불행해지고 싶다거나 다른 사람을 서로 미워하고 싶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다. 때로는 사소한 일에 얽매여 판단을 그르치고 불행의 언덕으로 굴러떨어지기도 한다. 별것 아닌 일로 서로 대립하고 전쟁을 일으키기도 한다. 니치렌 대성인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물고기는 목숨을 아끼기 때문에 연못이 얕은 것을 한탄하여 연못 바닥에 구멍을 파고 살지만 미끼에 속아 낚싯바늘을 삼킨다. 새는 나무가 낮은 것을 겁내어 높은 가지에 살지만 먹이에 속아 그물에 걸린다. 어서 956쪽. 전도된 가치관을 바로잡는 불법의 영지. 모두 필사적으로 행복을 추구하지만 중요한 때에 행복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발을 내딛고 만다. 그러한 일을 바르게 판단할 수 없는 전도된 생명, 우치한 마음을 비유한 어서구절이다. 이 전도된 생명을 지혜의 광명으로서 올바른 방향으로, 행복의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부처이다. 이 문단에서는 양이병자의 비유로서 이 점을 배우고자 한다.
독약을 마신 자식들 중에는 본심을 아직 잃지 않은 자식도 있었다. 그 자식들은 아버지가 조합한 약이 색도 향도 훌륭한 것을 보고 곧바로 이 약을 먹었다. 병은 모두 치유되었다. 대성인은 본심이란 법화경을 믿는 마음이라고 말씀하셨다. 또 불성의 본심이라고도 말씀하셨다. 본심이란 바로 불성을 말한다. 미혹한 범부라도 법화경을 믿을 수 있는 이유는 흉중에 불성이 있기 때문이다. 비유에서는 계속해서 이 본심을 잃은 자식들에 대해 나온다. 본심을 잃은 자식들도 아버지가 돌아온 것을 보고 크게 기뻐하고 치료해 주십시오 하고 아버지에게 부탁한다. 그러나 그 약을 주어도 결코 마시지 않는다. 독이 너무 깊이 들어가 본심을 잃었기 때문이다. 독이 깊이 들어가 본심을 잃는다는 것은 깊은 미혹 때문에 불성의 힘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뜻이다. 행복을 추구하면서 게다가 행복의 원인이 눈앞에 있는데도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 좋은 색, 향이 있는 약을 양약이라고 인정하지 못하고 맛이 없다고 생각한다. 결국 묘법을 믿지 않을 뿐만 아니라 부정하려고 한다. 참으로 선과 악, 정과 사를 혼동하는 전도된 중생이다. 어의구전에는 이렇게 씌어있다. 독기심입이란 권고방편의 집정이 깊이 들어간 자이다. 이 때문에 법화의 대양약을 신수하지 않느니라. 건교방법의 집정이란 저급한 가르침에 집착한 나머지 월등한 가르침을 열등한 것이라고 비난하는 전도된 판단이나 자세를 말한다. 향상의 마음을 잊은 채 저급한 삶의 자세에 집착하다. 또 높은 뜻을 갖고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반대로 비판한다. 넓게 말하면 이런 태도에는 통할 것이다. 도다 선생님이 비여양의의 경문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러한 경문을 대충 줄줄 읽어보면 석존시대의 일을 말하는 것처럼 느껴진다. 그러나 잘 살펴보면 말법인 오늘날을 가리키는 예언서임을 알 수 있다. 그야말로 이 경문은 오늘날 우리 사회의 전도된 모습을 나타낸다고 할 것이다. 치료를 원하지만 결국 약을 거절하고 먹지 않는다. 다시 말해 누구나 열심히 살아가려고 마음속으로는 원한다. 그러나 한결같은 마음, 용기, 선의, 지성 등 인간정신의 선한 힘이 쇠약해지고 말았다. 그 이유는 사회에 확고한 철학과 사상이 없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가치관을 확립하지 못한 채 선과 악, 진실과 거짓, 무사와 사욕, 숭고한 것과 비천한 것을 전도하고 말았다.
우리는 상락아정의 대도를 상쾌하게, 불법은 향락적인 현실이 영원히 지속된다고 착각하는 것을 사전도라고 한다. 다시 말해 향락을 추구하는 차원의 상, 낙, 아, 정이다. 찰나의 쾌락, 돈이나 세간적인 명성 등은 영원히 지속된다, 즐겁다, 자기답다, 훌륭하다고 굳게 믿는 삶이다. 석존은 이러한 생각에 사로잡힌 사람들을 위해 처음에 무상, 고, 무아, 부정, 공을 설하여 향락에 대한 집착을 엄하게 비판했다. 그리고 방편의 가르침으로써 그런 사람의 경애를 높인 뒤 최종적으로 법화경에 이르러 무너지지 않는 참된 상락 아정을 나타냈다. 예를 들면 같은 낙이라도 지금만 즐거우면 좋다는 사전도의 낙이라면 생명의 빛남, 의욕이 생기지 않는다. 그러나 광포활동으로 얻을 수 있는 낙에는 참된 유쾌함, 생명오조에서 솟아나는 기쁨이 있다. 차원이 전혀 다르다. 저 사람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 저 사람은 건강할까? 하며 가만히 있을 수 없어 차례로 벗을 격려하러 나간다. 한편으로는 몹시 힘들다. 그러나 대화를 계속하는 가운데 고뇌에 쌓여있던 벗의 얼굴에 웃음이 돌아온다. 벗이 숙명의 험한 파도를 극복하고 소생한다. 이때의 기쁨과 보람에는 그 어떤 드라마도 색이 바랄 만큼의 제오미가 있다. 이것이 참된 상락아정의 삶이다. 학회는 학회답게 해나가자. 긍지를 가지고 상락아정의 인생을 만끽하자. 발랄한 생명의 빛남, 올바른 가치관, 생명 존중의 사상, 보살의 행동을 주위에 의연하게 넓혀간다. 바로 그곳에는 전도된 사회를 전환하는 길이 열린다. 수량품 강의였습니다. 책사랑 오죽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